특별한 관계예요. 부모 자녀 관계가 가장 길 거라고 생각하죠. 그렇지 않아요. 형제는 가장 오랫동안 함께 DNA를 공유하면서 가장 오랫동안 살아가는 사람들이 형제입니다. 형제는 보통 보면 수명도 되게 비슷해요. 또 이변이 없는 한 형제들은 성향도 되게 비슷하고요. 식성도 되게 비슷하고요. 그러면서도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서로 질투하고 서로 경쟁하고 서로 또 돕고 이런 관계. 그래서 부모 자녀보다 훨씬 더 애틋하기도 하고 훨씬 더 적대적이기도 하고 훨씬 더 오래 살아가면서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는 관계가 형제 관계예요. 형제가 또 보면 집집마다 되게 웃겨요. 형제가 많은 집 중에서도 보면 형제가 서로 잘 지내는 집이 있는 반면에 또 싸우는 집들은 다섯 형제가 됐건 일곱 형제가 됐건 무지하게 또 싸웁니다. 일종의 가풍 같은 게 있어요. 재밌는 건 형제들은 늘 얘기하는 게 있죠. 내 부모는 우리를 차별했다. 이런 얘기를 해요. 비교 선상에서 나는 늘 loser, 패배자가 됐던 거죠. 오히려 형제 관계 속에서도 어떤 분들은 야, 엄마 아빠가 언제 우리를 비교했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거기서 우위를 점했던 사람인 거예요. 부모도 열 손가락이 있잖아요. 뭐 안 아픈 손가락 없다 그러잖아요. 이 덜 아픈 손가락이 있어요. 더 이쁜 손가락이 있고요. 그 사람이 부모는 완결체라고 생각하는데 부모는 절대 완결체가 아닙니다. 나도 모르는 비교를 하게 되기도 하고 실수도 하고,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런 비교선상에서 우와 열이 있다면 열에 처했던 이 형제의 관계에 있었던 사람은 늘 인생이 피비린내 나는, 그리고 평생 내 부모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인정 경쟁을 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.